아란 좀 따가 이제 템 다 맞춰보자고요. 매소 개많다 지금. 이거 봐봐, 관세로 나갔잖아. <laughs> 이게 거의 사천억에 사갔다는 건데 지금 힘퍼의 현주소가 어떤지 대충 이해 가셨죠? 어마어마하다니까. 이거 거의 사천억이야. 자, 여러분들 일단은 템 구매를 좀 할 거거든요. 오늘 한번 템 매물을 조금 살짝쿵 한번 훑어보자고요. 아, 근데 스탯툭을 쓰는 게 많이 별론가? 좀 고민이 많이 되긴 하네. 스탯툭이 원체 싸야 말이지. 와, 이거 매물이 그냥 죽었어. 이게 무슨 일이지 대체? 이런 게 조금 깔끔하긴 하다, 엄밀히 말하면은. 어, 이게 진짜 깔끔하긴 한데 천이백억? 일단은 에테레네 말고 이제 다른 것도 좀 봅시다. 일단은 천천히 봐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아케인 쉐이드 나이트 케이프 리턴이 단 하나, 아, 리턴 얘도 있긴 한데 칠백오십억? 얘 좀 깔끔하긴 하다. 얘가 확실히 많이 오른다. 추업이 좋아서 많이 오르네. <laughs> 얘 어때? 어정쩡한 거 사는 거보다 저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찜 해놓고 한번 우리 같이 고민을 좀 해보자고. 슈즈가 유독 매물이 없었는데 지금 매물이 어떤지 좀 봅시다. 야, 이거 개깔끔하다. 아케인에 이런 매물이 있냐? 아, 이 정도만 껴도 되긴 한데 솔직히 이거 너무 무리할 필요 없긴 하거든요. 얘가 노관세고, 어, 에테는 안 돼. 에테는, 에테 맞출 거면은 애초에 내가 환산 십일만은 간다는 전제하에로 이십이 성, 이십삼 성 석작해야 돼. 스카 구매를 해야 돼가지고 좀 쉽지 않긴 하지. 장신망은 생각보다 별로 안 나갈 것 같아. 구매하게 되면은 해봐 여기서 천억, 천육백억인데 모자하면 이천육백억이거든? 어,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칠흑을 하나 더 살 수 있긴 해요. 아, 견장을 사야 되네? 아, 솔직히 견장은 거서 걸어서 그냥 대충 대충 이런 거 사도 돼. 솔직히 추업이나 크게 차이 안 나서. 자, 일단 모자. 모자를 뭐 살까 여러분들? 자, 일단은 가격대가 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근데 얘가 얘가 진짜 이쁘긴 해. 백이십팔 육 퍼센트인데 잠재도 완벽해요. 그냥 이 초 뚜기 정석. 가외도 높아. 근데 관세 달고 천이백억. 잠재가 좀 떨어지긴 해. 근데 얘도 가외수 높아. 하지만 얘하고 백오십억 차이가 난다. 그래서 얘하고 좀 약간 괴리감이 좀 있긴 해. 백오십억 차이가 좀 있어서. 얘는 진짜 초가성비. 어, 게다가 윗잠재가 무려 이탈임. 근데 얘가 가성비로 들어갔을 때는 칠백팔십억이어서 일단 이 번을 뺍시다. 진짜 반짝반짝 너무 이쁜 거 백이십일에 오오 퍼센트. 얘는 환산이 좀 많이 차이가 나요. 이 삼성이 생각보다 이뻐가지고 여기에서 가성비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긴 해요. 얘가, 얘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 근데 둘 다 가외시 난리가 나 있고 여기서 난 이백억 차이 나는 것 같아. 장갑은 얄짤없네. 장갑은 이거 가져오는 게 맞는데 장갑은 일단 살게요. 견장도 사겠습니다. 견장 그냥 막 쓰는 거 사면 돼. 커포도 살게요. 공격력도 잘 올랐고 나름 이 정도면 선방이야. 가외도 괜찮고. 자, 현재 남은 매소는 천구백억 있습니다. 천구백억. 천구백억이 있어서 그냥 여거를 두 개 사도 이제 돈이 자본이 또 모자라게 돼. 이렇게 되면은 얘 추업 올리면은 얘가 추업이 진짜 완전 똥이거든?
이거 카르마 추업 돌려가지고 좀 더 높은 추업 하면 효율 비빌 것 같긴 한데. 그래, 일 번 갑시다. 자, 일 번 가고요. 나머지가 남았는데 결국 쇼부를 봐야 돼요. 가성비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조금 이제 고성능으로 가느냐. 이게 에디도 이쁘고 추업도 괜찮아가지고 뭐 돌릴 게 없어. 건드릴 게 없어. 얘. 근데 일단 십이 구십육에다가 팔 오라서 잠재가 확실히 value가 떨어지긴 해. 근데 얘 이십삼이야. 맞아, 별이 이십삼이에요. 갑시다. 좀 세게 가고. 오백사십억. 돈이 좀 필요하네. 아, 백사십억. 현질 좀 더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좀 빡이긴 하다. 워럭 진캐는 괜찮지 않냐고? 폭도 워럭 진캐야, 이씨. 괜찮아. 기분 좋게 맞추자고. 야, 이러면 거공만 맞추면 돼. 이제 템은 진짜 거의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얘를 한번 팔아볼까? 일단은 하나 팔아야 돼. 기다려봐. 신발 이십사 퍼거든요. 에디 유니크. 모자 스탯뚝이거든요. 하이레스 워리어 엘름. 자, 아케인은 크크 장갑이기 때문에 조금 아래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혹시 구매 희망자 있나? 구매 희망자? 구매 희망자 없으면은 경매장에 바로 올릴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통구매 thank you. 고맙습니다, 선생님. 야, 얘 그나마 얘? 음. 가격도 괜찮고. 어, 근데 이거 좀 멋있는데? 이거 이게 왜 맛있냐면은 생각보다 이십이성 애지간 거하고 별로 차이 안 나. 아니, 지금 안 눌러도 돼. 어차피 안 눌러도 되고 지금 푸악공이 하나 안 발려있거든? 그래서 어찌 보면 전투력 천칠백만 누르는 거라서 이거 생각보다 난 괜찮다 보는데? 아, 에디가 구리다니 윗잠재가 오리탈 삼십삼인데. 아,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완. 다 수령해보도록 할게요. 아란진계 맞지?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전투력 기억해놔. 삼억 칠천구백팔십팔만입니다. 구만 삼천이백육십칠에 팔만 칠천이백이십팔이거든요. 와, 오억! 오억! 오억이야! <laughs> 개세다 미친. 잠깐 기다려봐. 아직 안 끝났어. 우리 납세해야겠지? 내 돈! 칠억 오천! 내 백팔십억. 야, 근데 투력은 많이 올랐다. 여러분 투력 진짜 많이 오르긴 했어요. 십억 삼천. 야, 이거 leveling 이백구십만 찍어도 십억 오천 거의 되겠는데? 이거 레벨만 leveling만 해도 십만 사천 강대. 이거 카르시온 심볼이 없어서 이제 애공삼만 사면은 십만 오천 딱 맞거든요? 야, 이게 템을 생각보다 내가 좀 세게 맞추긴 세게 맞췄나 보다. 지금 오늘 브이아이피 없긴 한데 한번 수로만 좀 쳐보자.
삼, 이, 일, 스타트!
일 피 때 딱 맞출걸. 살짝 빨랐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아깝다 이씨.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십만 점. <laughs> 야, 십만 점 됐다. 야, 이게 어센트 구렙 기준이야. 근데 이거 어센트 올려가지고 내가 바로 스타 다이렉트 가겠습니다. 어센트 구렙이거든. 야, 이거 스타 들어가면 환산 또 올라 여러분들. 이게 스타 길드 들어가면 환산 거의 사백 튈걸? 방무 사라서? 아란이 보스 이제 내일부터 슬슬 도는 거 보여줘야지. 야, 이제 익스수 이런 거 진짜 그냥 뚝배기 그냥 까는 거 아니야 이제?